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스피드원 렌트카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스피드원 메인 페이지에서는 국산차 베스트를 슬라이드 기능을 넣어 제작해드렸습니다. 원하는 차량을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검색 프로그램을 넣어드렸습니다. 메인 페이지 좌측에서는 고객이 가장 많이 찾는 메뉴를 넣은 배너를 제작해서 해당 페이지로 연결해 두었습니다. 스피드원은 렌트카 시스템의 차세대 선두주자로 이럴 때 이용하면 유용합니다를 아이콘과 함께 넣어두었습니다. 대여 요금은 차량별로 다르며 일과 월로 나누어 렌탈료 확인 가능합니다. 가격은 성수기와 비성수기에 따라 다르게 책정된다고 하니 견적 문의 받아보세요. 대여 절차와 예약 방법을 순서대로 잘 정리해 두었습니다. 유의사항과 보험 대여 약관을 잘 읽어본 후 진행하세요. 장기 렌트에 관해 궁금해 할만한 내용을 모두 적어두었습니다. 장기 렌트와 직접 구매, 오토리스를 비교한 표를 작성해 두었으니 비교해보고 결정하세요. 인터넷 예약을 위한 폼을 제작해드렸습니다. 고객이 자주 하는 질문을 정리해서 올려두었으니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확인해보세요. 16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